영상이랑. 네, 가까이서 오셔서 같은 보호자분이신가요?
저는 아니고 옆집 고가이고.
아, 네.
병 없어요.
강민아 아기 2023년 4월 28일 9시 8분 AM에 남자 아기 2.79kg으로 태어났고요. 발가락 5개. 정말 여기 손가락 5개. 여기도 손가락 5개 잘 떨어져 있어요.
괜찮아.
외관상 이상 없어서 신생아실로 갈 거고요.
네네.
신생아실 가서 짧게 2시간, 길게 6시간 동안 소아과 선생님께서 자세히 봐주시고 그 다음에 모자동실 가능하시고요.
네네. 네네.
보통 한 4시간 정도 뒤부터 모자동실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
네네.
산모님은 지금 수술 중이세요. 그래서 1시간 정도 더 소요될 거고요. 회복실 이동해서 1시간 정도 회복하고 그 다음에 병실로 이동하실 거예요.
네네.
산모님도 아가 보셨고요. 이제 좀 재워드렸어요. 수술 중에.